오늘 본문의 배경과 내용은 이렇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두아디라에 와서 복음을 전했고 루디아라는 여자가 회심을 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어떤 귀신 여종 하나를 만났는데 그 여종이 여러 날 바울과 실라를 따라다니면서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다, 이렇게 외치고 다녔습니다. 바울이 하도 괴롭고 귀찮아서 그 귀신을 내쫓아 줍니다. 그런데 이 여종은 귀신 들려서 점을 잘 쳤었는데 이제 귀신이 쫓겨나니 더 이상 점을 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인들이 이제 수입원이, 돈줄이 끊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인들과 함께 바울과 실라가 복음 전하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많은 유대인 유력 인사들을 함께 모아서 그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실라를 고소하고 감옥에 가둡니다. 그 과정에서 바울과 실라가 매도 많이 맞게 됩니다. 그런데 그 밤에 지진이 나서 감옥문이 열리게 되었고 쇠사슬도 풀렸지만 바울과 실라 일행은 감옥에서 나가지 않습니다. 그 당시 로마의 관행은, 로마법의 관행은 죄인이 탈옥하게 되면 간수는 그 탈옥한 죄인의 목숨을 자신의 목숨으로 대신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래서 간수는 이 감옥문이 열리고 쇠사슬이 다 풀린 광경을 보고 아, 죄수들이 다 도망간 줄로 알고 자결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바울이 크게 소리 질러서 우리가 도망하지 않았다. 그러니 죽지 마시오 하니까 간수가 이에 놀라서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으리까 라고 묻습니다. 이에 대해서 유명한 성경 구절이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바울이 대답을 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을 보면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을 때도 천사가 와서 쇠사슬을 풀어주고 감옥문을 열어주고 인도해서 또 교회로 돌아가는 그러한 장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본문에서는 그런 일은 없지, 네, 그런 일은 없지만 어, 감옥문이 지진 때문에 이렇게 열리게 되었고 착고 같은 것도 다 풀리게 되었죠. 그래서 도망갈 수 있는 상황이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도망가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킵니다. 그렇다면 이 장면에서, 이 긴 성경의 구절에서 우리가 봐야 될, 꼭 봐야 될 내용은 무엇일까요?
찬송하고 기도하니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켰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고 찬송하고 그 기적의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이 사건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루디아를 회심시키는 그러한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또 귀신 들린 자를 이렇게 놓아주는, 그 귀신의 권세에서 놓아주는 그러한 자유를 주는 자, 그리고 복음의 능력을 보여주는 자로 등장을 하는 것이죠. 그런 자유를 주는 자가 그들이 감옥에 억울하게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감옥문이 저절로 열려서 자유가 허락되지만 그 자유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바울과 실라를 가두었던 간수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냐고 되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의 구원이라는 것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좁은 의미의 구원, 예수 믿고 천당 가는 그러한 구원의 좁은 내용이 아니라 훨씬 더 큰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간수의 질문의 내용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너희는 도망가지 않았느냐? 나는 이 세상에 묶여있고 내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한 채 쩔쩔매고 사는데 어떻게 너희는 무엇 때문에 그렇게 당당하고 자유로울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간수가 말하기를 내가 가진 자유보다 너희가 가진 자유가 더 크다. 무엇이 너희로 이런 모든 고난을 감수하게 하며 이 세상과 이해관계 그리고 서로 책임져야 되는 이 질서 속에서 어떻게 자유로울 수 있냐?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자유로울 수 있는가? 이에 대한 답을 찾아가면서 우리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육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고 합니다. 자유인이 죄를 뭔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죄에 묶여있기 때문에 죄를 지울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죄를 안 지려면 뭔가 도덕성을 가져야 된다. 너가 좀 더 분별력 있게 똑똑하게 행동해야 된다. 너의 그 부족한 의지력을 좀 더 강화시켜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너의 신분이 자유로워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죄를 짓는 것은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죄에 묶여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인 것이다. 그래서 죄 종된 신분, 노예된 신분에서 벗어나야 한다. 그 벗어나는 방법이 바로 나 예수와 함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다. 그것이 진짜 자유이며 그것이 진짜 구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우리의 이 자유와 선택에 대해서 오해합니다. 우리가 자유로운 선택권을 가진 상태에서 예수님을 믿을 것인가 아니면 죄를 지을 것인가 이렇게 선택할 수 있다고 오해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찾아오심이고 하나님의 붙드심에 사로잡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은 참다운 인간이 되게 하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모두 살면서 확인하듯이 죄는 우리를 부패시킵니다. 죄가 우리를 계속 붙들고 삼켜서 계속 죄를 짓게 합니다. 죄를, 죄는 우리를 망하게 하고 끝끝내 사망으로 이끌어 갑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그 모든 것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죄의 쇠사슬이 끊어지고 진짜 자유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착하게 살자, 말씀대로 살자 하는 이야기 얼마든지 권고나 격려의 차원에서 쓸 수 있는 좋은 말이라 하겠습니다. 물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마치 원래부터 우리에게는 선택과 의지 또는 능력이 있어서 방향만 잘 잡아주고 그 실제적인 내용을 잘 가르쳐주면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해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오해하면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의 노예였고 죄의 종이었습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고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대의를 내세우고 진리를 내세우고 선을 행하고 봉사하고 멋진 말이나 도덕성이나 명분을 내세우는 것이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행위들을 통해서 무슨 열매가 진짜 생기는가, 그것을 봐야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인지 악을 행하는 것인지 분간할 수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어찌 보면 선과 악의 판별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아니면 또 아닌지 그것을 판별할 수 있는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우리가 뭔가 근사한 큰 명분과 대의를 내세우고 있다고 해서 옳은 것이 아니라 그것을 행해서 나오는 열매, 그 결과를 통해서 무엇이 선인지 악인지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제일 많이 보는 것이 어떤 것들입니까? 정치에 대해서 서로 옳다고 생각하는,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서로 이 편 저편을 듭니다. 하지만 그렇게 서로 옳은 이야기를 하는데 용서나 관용 같은 멋지고 고급한 덕목들은 없고 서로가 서로를 살벌하게 정죄하고 음해합니다. 그러다가 또 사진 찍을 때는 서로 손잡고 웃습니다. 우리가 늘 보는 게 이런 것입니다. 정치를 탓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일 하자 해놓고는 결국 나오는 열매는 싸움밖에 없습니다. 목청이 높아야 하고 내가 옳느냐 너가 옳냐 하는 것에 목숨 걸고 싸워서 누구 하나가 져야 누구 하나가 제거돼야 끝납니다. 그런 일이 바로 육체의 일인 것입니다. 죄 아래에 있는 자들은 그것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늘 많이 경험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가족 간에도 이러한 것을 경험합니다. 휴가철이나 명절이 돼서 오랜만에 가족들이 다 모여서 재미있게 놀고 헤어지는 가정, 이러한 가정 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대부분 싸우고 다투고 서먹해져서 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슨 싸움을 하겠습니까? 서로의 짐을 덜어주는 싸움을 하겠습니까? 아닙니다. 너가 더해라. 형님이 더하세요. 너는 애가 없지 않냐? 이렇게 계속 싸우다 보니까 부모가 하도 보다 못해 그걸 못 보겠다. 다 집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자식들이 제가 왜 나가야 됩니까? 하니까 답답한 부모가 집을 박차고 나가는 게 현실이 아니겠습니까? 사람은 옳고 합당해서 합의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참 어찌 보면 인간의 참 인간이라는 것의 신비함이 여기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쓰는 말 가운데 싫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논리성을 갖고 있는 단어가 아닙니다. 우리 안에 도덕, 상식, 교양을 벗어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앙이란 우선적으로 설득이나 이해가 아니라 뭔가에 붙잡혀 있는 것을 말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주님, 제가 기꺼이 하겠습니다. 이런 표현이 바로 믿음을, 신앙을 드러내는 말이라 하겠습니다. 어찌 보면 믿음이라는 것이 합리적인 것 이상이라 하겠습니다. 훨씬 더, 더 끈끈하고 깊은 묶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관계가 되어야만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이런 열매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런 말들로 표현되는 열매, 이런 열매가 맺히는 삶은 어떤 대의나 명분이 있는 곳에 열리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 데서나 이런 삶의 내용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반복되는 일상, 별것 아닌 것 같은 그 실존과 삶의 자리에서 이런 열매들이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열매를 가지고 있습니까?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려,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예수님은 분명히 자유를 주러 오셨습니다. 그것을 로마서 팔 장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구원, 그 예수가 주는 자유가 없으면 우리는 제 종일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은 이 둘 중에 어느 하나에 꼭 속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제 종이냐 자유인이냐, 예수에 의한 자유인이냐, 중간지대나 회색지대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당연히 죄로부터 벗어나는 것이고 그것을 구원이라 말합니다. 죄로부터의 구원, 썩어짐의 종노릇 하는 데서부터 구원입니다. 이제 영광의 자리, 그 영광의 자유를 누리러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끊임없이 이 문제를 선택과 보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맺히게 되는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그저 소리 지르는 것으로, 아우성 치는 것으로 돌아갑니다. 앞서 언급한 갈라디아서 오 장에 나온 판별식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옳은 말은 하는데 누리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단지 희생하고 헌신하고 증언하는 것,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거기에는 당연히 복음 안에서 나오는 영광이 있습니다. 복음의 기쁨과 보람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 십육 장에 나오는 바울과 실라의 모습인 것입니다. 아마 그들은 억울할 것입니다. 자유를 베풀러 왔고 하나님과 은혜를 전하려 왔는데 현실적으로 오해를 받고 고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가 그것을 기꺼이 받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봐야 합니다. 감옥문이 열려서 나갈 수 있었으나 나가지를 않습니다. 참 세상의 눈으로 신기한 장면입니다. 하지만 그 영광의 자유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이 만만한 것은 아닙니다. 바울과 실라는 도망가지 않을 만큼 실력이 있었습니다. 이런 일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늘 있지 않습니까? 영광의 자유로 가는 길이 매일같이 우리에게 도전이 되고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처한 그 상황과 문제들 우리에게도 매일 있습니다. 우리는 거기서 매번 도망칠 수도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처럼 감옥문이 열리고 족쇄가 풀릴 때 그저 나가면 그걸로 끝일 수 있습니다. 도망가면 끝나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지금 복음에 묶여 있는 자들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금 그 육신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도망 것이, 도망가는 것이 전부인 인생이 아닌 것을 몸소 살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본문 마지막에 나오듯이 로마 시민권자를 죄도 정하지 않고 공중 앞에서 매질하고 이제 그냥 가라고 하느냐고 따져봅니다. 사람들이 놀랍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됩니까? 그들에게 어떤 보상이 주어졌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그 성에서 쫓겨납니다. 많은 권리를 가졌지만 바울은 그 권리를 다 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가야 될 길이 어떠한 길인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도 실라도 혹 억울해서 부들부들 떨었는지 모릅니다. 감옥문이 열렸을 때 곧바로 나가버릴까 아니면 간수들을 다 없애버릴까 고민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도 매일 이 싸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 싸움을 잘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저 여기서 끝내버리고 싶어 하십니까? 하지만 여러분 또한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또 우리의 이웃들을 위해서 여러분의 인생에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는가 우리는 꼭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그저 여러분의 인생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샘플이고 모범이라 하겠습니다. 아무도 안 보고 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의 인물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지 않습니까? 바울이나 실라나 모두 그 옆에 있던 사람에게는 그저 하나의 죄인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 기가 막힌 인생을 우리 모두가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이 당신의 영원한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매일매일의 일상을 붙들고 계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울과 실라에게서 증언된 것이고 우리 자신의 생애에서 재현되고 있는 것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멋지게 걸어가야 합니다. 정신없고 억울할 수 있겠지만 서서 두 눈을 뜨고 앞으로 걸어나가야 됩니다. 이 자리, 이 길이 바로 위대한 자리고 영광의 자리에 이르는 길입니다. 예수 믿었다는 것이 무엇을 아는 자리에 설 것이며 하나님의 일하심이 얼마나 큰지 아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그 아들을 주신 하나님의 그 마음과 그 모든 말씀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전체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위대함 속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멋지게 하나님이 주시는 자녀로서의 삶, 그 자유인의 삶을 누리고 나누시는 신앙의 승리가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